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내일것미리보는매일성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삼월 십삼일 수요일이지만 내일 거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에서 이십육 절 기도할때 용서하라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 나무의 때가 아님이라. 삼, 사월에 열매 맺기 시작해서 여름에 수확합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열매 없는 이스라엘을 꾸중하셨습니다. 성전을 매매하는 곳으로 만든 이스라엘을 꾸중하시지만 죄만 미워하시고 사람은 용서하고 기도하니까 무화과 나무가 마르는 기도 응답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혐의가 있으면 용서하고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 성전에서 매매한 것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로라. 어떻게 죽일까 꾀하니 예수님은 죄는 미워하시지만 십자가에서 통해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그렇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저주는 했지만 기도할 때 용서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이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기도의 조건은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입니다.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